삼 번입니다. 자, 점을 지나고 쌍곡선에 나와 있네요. 자, 일단 쌍곡선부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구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분의 y의 제곱 이퀄 얼마? 일이 되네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구할게요. 우선 주축에 되어 있는 꼭지점 좌표 구할게요. 자, 첫 번째 꼭지점은 결국 보면 여기가 일이니까 주축이 x축이겠죠. 그럼 결국 y가 얼마일 때? 영일 때 넣어보죠. 자, y가 영이면 결국 x값은 뭐가 되나 했더니 삼하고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꼭점은 다 같이 두 개가 나오겠죠. 자, 이제 초점을 구할게요. 초점은 어떻게 구하나 했더니 c의 제곱은 두 개를 더하면 구랑 십육이랑 더하니까 얼마? 이십오니까 결국 꼭지 좌표는 오 콤마 영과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 되겠죠. 자, 일단 한번 그려볼까요? 자, 그려보시면, 그려보시면, 자, 여기에 x축, y축이고요. 자, 일단 꼭지 좌표는 삼하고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초점 좌표는 오하고 얼마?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자, 쌍곡선 다음처럼 요렇게, 어떻게? 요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 다음에 두 개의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B, D라는 점은 하나의 꼭점인 여기가 D가 되고요. 또 여기에 꼭점이 뭐가 돼요? C가 되네요. 자, 그리고 A와 B와 구하려고 했더니 A, B는 지금처럼 D를 지나면서 이렇게 되는 만난 두 점이 있는데 그게 A랑 B가 되고, 다 같이 A, B, 다음에 C, D로 되어 있는 이렇게 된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삼십육일 때 우리는 뭘 구해라? A에서부터 C까지 여기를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한번 할까요? 자, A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를 우리는 모르니까 여기를, 여기를 A라고 할게요. 그다음에 B에서 C까지의 길이를 우리는 B라고 하고요. C에서 A까지의 길이를 우리는 C라고 잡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보니까 우리는 둘레의 길이가 삼십육이니까 A랑 B랑 C가 더해서 삼십육이 된다는 거 첫 번째 알았고요. 자, 두 번째는 뭔가 했더니 A라는 점과 B라는 점은 어디 위에 있어요? 쌍곡선 위에 있네요. 자, 그럼 우리는 A와 B는 쌍곡선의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자, C 마이너스. 자, 우리는 여기에서 A에서 D까지 여기를 모르니까 여기를 에이 원이라고 하고요. D에서부터 B까지 여기를 에이 투라고 하자면 결국은 C에서 에이 원을 빼면, 자, 주축의 길이가 얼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육이네요. 그러면 결국 두 개의 차이는 육이 되겠죠. 두 번째, 이번엔 B에서 에이 투를 빼면 그것도 얼마예요? 육이 되네요. 자, 그럼 우리는 두 개를 어떻게 줄까요? 더해보죠. 그러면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가 되고 여기 얼마? 십이가 되네요. 자, 근데 요거는 뭐죠? 요거는 A죠. 그러면 결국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B 플러스 C는 결국 뭐가 된다? A 플러스 십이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게 두 번째 식이 되네요.
자, 이때 우리는 뭘 구한다? A를 구하죠. 아, 그럼 결국 어때요? 자, 일 번과 이 번 연립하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자, A 플러스 A 플러스 십이는 얼마? 삼십육이니까 A는 얼마? 십이가 되고 결국 요게 A와 B의 선분의 길이가 되겠네요. 자, 예제 사 번 볼까요? 자, 예제 사 번 보시면 한 점에서부터 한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의 비가 얼마? 일 콤마 이래요. 자, 그럼 일단 말로 표시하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일단 뭐부터 할까요? 그래프로 그려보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X축, Y축이고요. 자, 우선 한 점인 사가 있어요. 초점 F는 사, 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르는 거리인데 또 하나 직선 뭐죠? X equal이니까 이렇게 나타내는 X equal 일이라는 직선이 있네요. 자, 근데 거리의 비가 얼마예요? 자, 직선과 이르는 거리의 비가 일 대 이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한 점이 있는데 그 점을 P라고 하고 우리는 X, Y라고 하면, 자, 문제에서 보신 것처럼, 자, 우선은 점까지 이르는 이 거리는 얼마인가 했더니 요게 일이라면 점에서부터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여기를 H라고 잡으면 여기는 이가 된다는 얘기네요. 자, 그럼 그대로 하시면 피에이치 대 피에프는 얼마인가 했더니 얼마예요? 피에이치는 얼마? 이고요. 피에프는 일, 이 대 일의 비율이 되겠네요. 그러면 피에이치는 결국 이의 피에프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정리할까 하다가, 자, 피에이치는 먼저 보니까요. 자, 보니까 여기 좌표가 X면 여기서 여기까지 X니까 거기서 얼마 빼준 거? 일을 빼준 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길이니까 절대값을 붙여줄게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되죠? 이에다가 피에프는, 자, P좌표가 x, y라면, 자, 루트 뭐가 되나 했더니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 다음에 y의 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럼 양쪽에 뭐 해줄까요? 제곱해 주죠. 양쪽에 제곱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에다가 정리해 주시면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걸 전체를 전개해서 한 번에 정리해 주시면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 삼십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육십삼 플러스 사 y의 제곱은 이퀄 영이 되네요. 자, 보니까 x의 제곱, y제곱 앞에 다 보니까 플러스 플러스인데 중요한 건 뭐죠? 같지가 않아요. 그럼 우리 이걸 보자마자 요거는 뭐다? 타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는 각각 x에 관한 완전 제곱 시 y에 관한 완전 제곱 정리해주면 삼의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될 거고요. 여기는 사 와이의 제곱이 되고 정리 좀 얼마가 돼요? 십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양변에 십이로 나눠주시면 여기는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y제곱 이퀄 일이 돼서 결국 이건 뭐가 돼요? 요건 다시 우리가 확인해 보니까 자, 결국은 어떤 방정식이야? 타원의 방정식이 나오네요. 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이거 타원 방정식 어떻게 하죠? 타원 방정식 할 때 몇 가지 방정? 꼭점 구하고 초점만 구하면 그릴 수도 있겠죠. 일단 여기서 방정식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방정식만 구하겠습니다.